자, 처음에요. 말사자 이렇게 약자로 쓰겠습니다. 말을 중시하는 학문하고요. 점을 중시하는 학문이 서로 통한다 그랬죠. 둘이는. 왜냐면 점 쳐서 말이라는 게 기륭을 얘기하는 거니까 둘이 좀 친하고 같은 분과학끼리인 애들이 더 친하고 변화를 얘기하는 변화를 연구하는 학문하고 예, 이미지를 연구하는 그림을 연구하는 학문이 둘이 통하고. 그럼 여기서 줄여서 뭐라고 했나요? 이거는 여기서 둘이서 중요한 거는 정성이 제일 중요하다. 여기는 뭐가 중요하다고 했죠? 변화로 했죠. 방금 그 얘기입니다. 마지막 마무리할 때 10-2 마무리할 때는 두 개를 한꺼번에 설명한 뒤에 천하의 지극한 정성이 아니면 누가 여기 참여하리요 했고요. 방금 변화와 상을 한꺼번에 설명해버린 뒤에 뭐라고 했습니까? 천하의 지극한 변화가 아니면 누가 여기 참여하리요. 이건 아무리 해도 변화로밖에 대표가 되지 않는다라고 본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자, 네 개의 분과학을 두 가지로 요약을 했는데 마지막 남은 게 하나 있죠. 이 철학. 이거랑은 따로 노는 세계의 철학은요. 신으로 대표됩니다. 신. 하나님으로 대표되는 걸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과학도 다 좋은데 역은 생각도 없고 지금 책을 가지고 연구하고 궤를 가지고 연구했잖아요. 그런데 진짜 역을 제대로 연구하는 거는 자, 보십시오. 역은 우주를 대표한다고 했으니까 이 보이지 않는 세계는 하늘을 상징하고 눈에 보이는 세계는 땅을 상징하는데 역은요, 음양에 이게 양이면 이게 음이죠. 음과 양의 모든 변화를 총괄하는데 지금 눈에 보이는 형이하학적인 이런 것만으로는 해결 안 되는 게 있다. 하나님의 세계. 여기를 바로 들어가는 학문이 있다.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려면요. 보십시오. 한문으로 보시면 무사야 무이야입니다. 지금 당장 생각 안 하시면 됩니다. 지금 성함 모르시죠? 여기 어딘지도 모르고 성함도 모릅니다. 가르지 마세요. 분별을 하면 생각이 일어납니다. 어떤 것도 가르지 마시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어떤 행위를 하지 마십시오. 또 감정적 마음의 행위건 몸의 행위건 일으키지 말아보세요. 일으키지 말아야 한다는 것도 일으키지 말아보세요. 그냥 몰라라고만 하시고 쉬세요. 무사야 무이야 하면요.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게 적연부동해집니다. 적연이 고요하고 부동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정신이. 생각 감정이 일어나도 상관없어요. 무사야 무이야. 나는 거기에 관여하지 않겠다 하고 내려놓고 쉬세요. 그럼 그 쉬는 자리는요. 생각과 감정이 침범 못합니다. 그 자리를 잘 지키고 계시면 무사야 무이야 하다 보면 감이수통 천하지고 천하의 연고가 그냥 탁 알아져 버린다. 점칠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주역의 결론이 이거예요. 주역의 결론은 주역의 세계는 우리 마음의 세계를 그려놓은 거기 때문에 우리 마음만 바로 통하면 궤를 뽑지 않고도 정확하게 행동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재밌죠. 결론이 이렇게 난다는 게. 그래서 이 신을 통해서 알아낼 고라는 거 보십시오. 고라는 거, 옛고자는요. 이게 어느 시점입니다. 어느 시점에 저 과거부터 쭉 내려와서 전해지는 말입니다. 예, 저 과거부터 쭉 전해져 내려온 말. 근데 옛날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는요, 농사 짓고 살 때니까 정보가 빤하죠. 그러니까 옛날부터 내려온 말을 무시하면 큰일 나겠죠. 그건 되게 중요한 법칙들이겠죠. 어르신들한테 듣는 게. 요즘은 시대가 하도 바뀌니까 문화가 급변하니까 지금 오히려 애들이 더 많이 알아요. 그런 것도 있지만 예전에는 어른들이 많이 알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 대해 더 많이 연륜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는데 옛날부터 쭉 내려오는 그거요. 여기 또 이게 칠복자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렇게 썼는데 원자는 이거예요. 막대기를 든 손. 그래서 치다에서 칠복자입니다. 뭔가 치다는 거는 막대기를 들고 내가 뭔가 관리하고 이렇게 뭐죠? 채찍질도 하고 관리도 하고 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옛날부터 내려오던 대로 이렇게 일 처리를 하는 걸 말합니다. 이게 고가, 연고고자가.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요. 지금 제가 되게 가난해요. 가난해진 연고가 뭐지? 어떻게 관리됐길래 옛날부터 어떤 사연을 거쳤길래 이렇게 됐지 하는 게 이제 고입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이렇게 쭉 이어져 왔다는, 옛날부터 이어져 왔는데 어떤 식으로 그게 이제 처리가 됐기에 저렇게 됐지. 그래서 이 고라는 게 이런 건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고가 이거예요. 둘 다 고예요. 이거 이해되세요? 둘 다 연고라는 게. 제가 사람으로 지금 되게 가난하게 살고 있다고 치죠. 왜 가난했느냐? 형이하의 세계에서는요. 돈을 안 벌고 뭐 이렇게 늘 놀고 조금만 생기면 더 쓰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왔다가 형이하학적 연고예요. 그런데요. 형이상학적 연고가 있어요. 즉 애초에 사람 모양 안에서 놀고 있잖아요. 이해되십니까? 사람 모양으로 제가 돼 있으니까 그 안에서 논 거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제가 받은 판이 사람, 동물이었으면 같이 놀았어도 다른 모양이 났겠죠. 지금 여러분이 딱 지금 이 모습을 갖게 된 데는요. 형이상학적인 배경과 형이하학적 배경이 있습니다. 형이하에 내가 어떻게 살아서 어떤 법칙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서 그 법칙이 어떻게 걸려서 지금 이 모양이다. 근데 나는 원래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람으로서의 배경이 있어요. 연고가. 예. 그러니까 시공을 초월한 궁극적 차원에서의 연고가 있고 역사적 차원에서의 연고가 있어요. 제가 이 상황에 오게 된 거는. 이해되시죠? 사람이다 보니 이렇게 됐다는 부분이 있잖아요. 내가 사람만 아니었어도 그 여자한테 그렇게 돈을 주는 건 아니었는데 내가 사람만 아니었어도 그 사람 믿고 그렇게, 그러니까 인간이 아니면 안 했을 짓을 여러분은 하셨기 때문에 애초에 그 배경이요. 궁극적 차원에서 이미 여러분은 인간으로서 살으라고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형이상학적인 연고가 있고 형이학적 연고. 그래서 무심 중에 고요하게 마음이 초월해서 무사야 무이야 해서 신과 하나가 되면요. 두 가지 연고가 다 알아집니다. 한꺼번에.
아, 내가 그때 제가 그걸 도와드리는 방법이 고요 적연부동한 중에 한번 물어보세요. 가만히 있어도 원래 떠오릅니다. 아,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구나. 아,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두 가지가 다 옵니다. 그럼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건 형이상학적인 연구에 대한 가르침, 정보를 알았다는 겁니다. 그 신기하죠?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그런데 문득 아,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날 수도 있고, 아, 그때 그러는 게 아니었는데 형이하학적인 연구에서 뭔가 깨달음이 오기도 합니다. 그걸 더 가속화시키려면요. 자명하냐? 지금 내 판단은 자명하냐? 찜찜하냐라고 한번 물어보시면 더 잘 나와요. 자명하면 왜 자명한지, 찜찜하면 왜 찜찜한지 안에서 뭔가 소리가 날 때 보면은 형이상학적 연구에 대한 정보를 갖고 있는 게 있고 어떤 거는 형이하학적인 정보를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때 그러는 게 아니었다라는 게 있고, 아, 사람은 사랑을 사랑하고 살아야 되는구나. 이런 형이상학적인 깨달음이 오기도 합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런 식으로 알아지는데 이걸 좀 더 정밀하게 한번 말씀을 드릴까요? 방금 제가 그 오는 정보의 내용을 가지고 형이상학적인, 형이하학적인 걸 나눠봤는데요. 실제는요, 보십시오. 내 안에서 뭔가 생각으로 떠오른 건 다 형이하학적이라는 것도 이해하시죠? 형이상학적인 정보를 우리는 어떻게 알게 될까요? 이게 이데아를 읽어내는 비밀입니다. 이데아를 어떻게 알아낼까요? 지금 분명히 우린 깨어 있습니다. 신과 접속했어요. 나는 어떻게 이데아를 알았다는 걸 알까요? 이 상을 알았다는 걸 어떻게 알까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내는 건 지금 형이하학적인 거 아닌가요? 사실은. 생각 속에서 정리되는 거는. 형이하의 재료를 가지고 정리하고 있잖아요. 그 안에 영감으로 아는 겁니다. 즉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사람은 인의예지를 해야 되는구나. 근데 그건 아무래도 형이하학적인 이미 배경을 가지고 있죠. 형이하학적인 정보 같지만 그게 개념으로 정립될 때는요. 아, 사람은 인의예지를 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기 전에요. 직전에 보십시오. 아 할 때 알고 있죠. 아 할 때 알고 있는 그게 이데아, 형이상학적인 연구랑 통한 겁니다. 이미 알고 계시다고요. 말로 풀어내기 전에. 아, 그때 그림을 하나 이미 갖고 계세요. 그게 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미 뭔가 하나 그림을 지금 접속됐어요. 다운받았어요. 사실은 다운받은 게 아니고 원래 안에 있던 게 지금 드러났어요. 아, 이래 이래 해야 되는구나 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형이하 쪽으로 섞여요. 근데 형이하랑 형이상이 같이 다닌다는 겁니다. 사실은. 이렇게 해야 돼라는 거에는 배경에는 이러니까가 들어있거든요. 인간은 인의예지를 해야 되니까 내가 인의예지를 어겼더니 벌을 받았네. 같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로 막 모든 철학적 진리를 다 말로 하지만, 그러니까 아까 증자처럼 말로 한 세계만 알고 이 세계에 약하면은 문제가 되지만 안자라고 해서 침묵 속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똑같이 말로 하는데 그 말할 때 내면의 영감에서 자명해서 자명하게 딱 알고 얘기하는 사람은 철학자고요. 남한테 들은 얘기를 하고 있으면 지금 과학자입니다. 이해되시죠?
꼭 자기가 다루는 세계가 형이하의 세계에 대한 얘기면 과학자인데 그분도 철학자가 될 수 있어요. 형이하의 세계를 실험해서 딱 알았는데 이미 내가 마음속에서 우주의 그 과학도 결국 형이상에서 나온 거니까 아 하는 부분이 있으면 사실은 이데아를 알고 있는 거예요. 내가 다루는 분야에 대해서도요. 그 시공을 초월한 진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느 분야. 정치도 뿌리는 형이상학이기 때문에 이 의학도 다 들어가면 형이상학이니까 그 형이상학적 정보를 내가 마음속에 알 때는요. 아 하고 알아요. 그냥 알아요. 예, 참나가 그냥 그 부분이 밝아지기 때문에 어떤 느낌이 오냐? 자명한 느낌만 있어요. 근데 이미 알아요. 자기가 알고 있다는 걸. 그런데 에고의 세계에서 말로 풀어내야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설명하기 전에 이미 아는 그게 이데아입니다. 우리는 이런 식으로 형이상학적 연구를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보고 연구하시는데요. 책만 늘 보고 연구하다가도 형이상학적 깨달음이 그 안에 없을 수가 없는 게요. 이거 보다가도 아 진짜 이건 맞아 하실 때 거기에 형이상학 정보도 같이 있습니다. 뭘 알아가지고 이게 맞다고 할까요? 제가. <laughs> 여러분도 그러시지 않나요? 맞아, 사람은 그렇게 살아야 돼. 뭘 아신다고 갑자기 시공을 초월해서 사람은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실까요? 우리가 이미 신이기 때문에 알아요. 신이다 보니까 형이상학적으로 이렇게 겪다 보가도 알아요. 그 형이상학 정보가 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형이상학 정보를 많이 모으신 분이 철학자고 그분이 영성지능이 높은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명상 어디 가서 정신계 이런 공부를 도방에 가서 도를 배우고 싶다. 성인이 되고 싶다. 제가 딱 단언해 드리건데 그 어떤 수를 얘기하는 데들이 많은데요. 진짜가 뭐냐. 여러분이 왜 그런 수를 얘기한 분들이 성인이 못 되느냐. 성인은요, 뭘로 되냐면요. 이걸 많이 알아낸 사람이 성인이에요. 형이상학적 정보를 많이 갖고 있는 분이 영성지능이 높은 분이고 그분이 불교로 치면 높은 보살이고 그분이 이 철인, 진정한 철인이고 성인입니다. 성인들이 여러분 다 성격이 더 좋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성격 나눠보면 12별짜리로 나누면 대충 보이잖아요. 정확하진 않아도 그렇지 않나요? 12별짜리 애니어그램 하면 대충 그 기질 나와요. 그럼 그 기질의 약점은 성인도 다 갖고 있어요. 왜 그 사람이 성인일까요? 이걸 너무 많이 알고 있어서요. 죄를 못 지을 수가 없어서 못 짓는 거예요. 알아버려서 못 짓는 겁니다. 알아서 부득이하게 못 짓는 사람이 성인이에요. 알아서 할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이해되십니까? 이런 얘기들을 안 해드리면 성인이 여러분 못 됩니다. 성인 되시라고 하신 성인은요, 성격 좋은 사람, 내 성격이면 지금 여러분 가지신 성격이면 충분해요. 성인도 거기서 시작했어요. 근데 뭘 알아냈냐? 성인은요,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바르게 사는 건지에 대해서 이런 자명한 진리를 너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못해요. 어떤 거냐? 불에 여러분 손 안 넣으시죠? 불에 손 왜 안 넣으시나요? 한번 넣어보시죠, 살짝.
확 타오르는 불에 용암에도 한번 손 넣어보시죠. 절대 안 넣습니다. 성격이 나빠서 좋아서가 아니라 그게 넣으면 타는지 아니까 안 넣어요. 그거만큼 이 상을 정확히 알면 인간관계에서 그렇게 하면 큰일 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안 합니다. 자명한 말을 안 하면 나중에 그게 문제가 생긴다는 걸 너무 알아요. 내가 남을 배려 안 했다가는 일이 꼬여갈 거라는 걸 너무 알아요. 그러니까 안 할 수 없어서 하는 사람들이 성인이에요. 그렇게 살아온 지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제2의 천성이 돼서 그냥 나오는 겁니다. 그걸 업장이 정화됐네, 뭐 여러 문파마다 다른 얘기를 하는데요. 정확한 건 지혜입니다. 제일 무서운 게 지혜예요. 부처님도 지혜를 얻었다 해서 끝나죠. 부처님 무명경에 보면 무명은 뭡니까? 모르는 거다. 명은 뭡니까? 아는 거다. 알면 끝난다. 소크라테스는요. 무지가 악이다. 몰라서 죄를 짓지 알면 죄 안 짓는다. 근데 이런 얘기를 들으면요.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나는 알아도 죄 짓던데 그거 안 거 아닙니다. <laughs> 책 보고 하신 거잖아요. 이거에 안 거를 안 거라고 생각하니까 성인들이 뭔가 지금 거짓말하지라는 게 있어요. 다 말 안 했지. 성인들은 이걸 아는 걸 말해요. 상을 알아버리면요. 상을 안다는 건 여러분도 상 다 아세요. 우주에 대한 이데아를 지금 꽤 알고 계세요. 뭘 알고 어떤 부분이냐. 자명하게 그거 다 하시는 거기에는 상이 같이 있어요. 우주의 하나님의 마음과 거긴 한 자리예요. 절대 그 짓 하면 안 된다라는 그 느낌은 하나님과 한 자리예요. 내가 당해서 싫은 걸 남한테 하면 안 된다에 대해서 이의 제기하실 분은 없죠. 그게 하나님 마음이라서 그래요. 여러분 다 알고 계세요. 조금씩은. 그걸 정확히 알아버린다는 겁니다. 정확히 한다는 건 뭐냐? 내 삶 속에서 계속 해보면서 더 이해해요. 더 이해해요. 그러니까 이 자명도가 점점 높아져요. 나중에는 이제 죄를 짓고 싶어도 내 욕망은 죄를 짓자고 의견 제시를 해도 절대 인가가 안 나요. 그러게. 이해되십니까? 이게 부득이하게 한다는 겁니다. 부득이라는 말이 좋아요. 성인들은 부득이. 득이 영어로 이제 할 수 있다죠. 할 수 없다죠. 그러니까 부득은. 이, 그칠 이자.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부득이라는 건요. 안 할 수가 없어서 하는 거예요. 왜 성인은 황금률 지키나요? 안 할 수가 없어서요. 그거는 용암에다 손 넣는 것만큼 무모한 짓이라는 거 알기 때문에 못해요. 우리는 왜 하나요? 몰라서요. 혹시나 해서. 혹시 손이 안 탈 것 같아요. <laughs> 그러시지 않나요? 오늘 왠지 이렇게 먹어도 살 안 찔 것 같아요. 그래서 먹었어요. 근데 내일 일어나 보면 이렇게. 그러지 말걸. 하지만 또 기회만 된다면 또 언제든지 몸을 던질 준비가 돼 있잖아요. 근데 성인들은요, 이걸 너무 알아가지고 이런 건강 차원이 아니고 그 인간이 어떻게 살면 올바른 삶이다, 양심적인 삶이다, 그 부분에 있어서 전공자들이에요. 성인들더러 컴퓨터 고치라고 하면 고치시겠습니까? 부처님이? 예수님이? 못 고쳐요. 그거를요, 아니야, 고칠 수 있을 거야. 전지전능하시니까. 이러면 이상해져요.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불경에서 실제 논쟁이 됐던 한 구절. 부처님이 제자가 굴에 있는데 제자가 밖에서 들어오니까 밖에 비 오냐라고 물어봤다가 뒷사람들이 왜 전지전능하신 부처님이 밖에 비 오냐를 물었을까? 일부러 물으신 거다, 설. 뭐 막 별설이 나오는데 그게 뭔 뻘짓입니까?
부처님은 그거 잘하신 분이 아니에요. 그건 뒷사람들이 미화시킨 거예요. 부처님은 사람이 어떻게 살면 제일 올바르게 산다는 거에 대한 전문가고 그걸 몸으로 구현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인들은 이게 특징입니다. 성인 덜 된 사람들은요, 말이 많아요. 성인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도 얘기했죠. 나를 보면 아버지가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다. 내가 하는 걸 보면 아버지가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으면 돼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되면 상을 정확히 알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동에서도 그게 정확히 법칙화돼서 표현돼요. 그러니까 상과 형을 통일시키면 성인이에요. 인간 중에. 내가 알아야 할 상을 정확히 알고, 사실은 무궁무진해요. 우주의 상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신은 우주를 굴리는데. 그거 다 알칠 필요가 없고요. 인간이니까 우리는. 인간으로서 알아야 될 것만 정확히 아시면 성인이에요. 그러니까 성인한테 하는, 그러니까 우주적인 신에 대해서 요구할 걸 성인한테 요구하시면 안 돼요. 사실은. 근데 사람들은 보통 그걸 신격화시키면서 합쳐버려요. 그러니까 뒷사람들이 공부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부처님처럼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포기합니다. 그냥 부처님한테 빌자. 그냥 비는 게 낫겠다. 내가 그거 될 것 같지 않다. 그렇게 된 원인도요. 이렇게 대한 설명이 정확하지 않아서입니다. 부처님, 예수님, 공자님은 그런 분들이 아니에요. 정확하게 아버지 뜻대로 난 살았다라고 말하는 걸로 만족하시는 분들이에요. 나는 충실했다. 충실했다는 얘기는 법칙을 알았다는 얘기는 상도 안 겁니다. 여러분 이 법칙에 대한 이해도가 깊어지면 그게 이데아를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미. 아, 그래야 돼. 이걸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에 아 하는 일이 없으시면 허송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나 하루 종일 삼매에 들었어. 삼매 나오면 끝인데요. 지금 마음 괴로우시죠? 예. 지금 그렇게 해서 성인 안 됩니다. 성인은요, 삼매에 드는 건 기본이고 삼매 들 때마다 무슨 짓을 하십니까? 무사야 무이야에서 끝나지 않죠. 뭘 해요? 천하의 연고를 알아내고 나옵니다. 하나님 마음을 좀 더 이해하고 나와야 삼매를 제대로 되는 삼매고 그렇게 해야 그분의 삶이 성인이 돼요. 삼매만 계속 들면 어떻게 될까요? 예, 죽을 때까지 그냥 삼매만 들지 아버지의 뜻은 이해 못하고 죽습니다. 그런 수행은 잘못된 수행이에요. 그래서 부처님도 선정은 반드시 지혜로 연결돼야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지혜를 낳는 선정이 최고의 선정이지 그냥 선정 자체로는 업을 못 지운다, 번뇌를 못 지운다고 돼 있어요. 원래 불경에도. 선정은 자, 거울에 때가 묻어있죠. 물로 불려서 지우시죠. 선정은 때를 물로 불리는 거고 지혜는 때를 벗겨내는 거다. 이게 불경에 이렇게 써 있어요. 정확하죠. 선정은 진통제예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지혜는 치료제예요. 알아야 끝나요. 알기 전에는 진통제를 아무리 맞아도요. 진통제가 가져오는 치유 효과도 있겠지만 진통제 약발 떨어지면 다시 아프다는 겁니다. 문제는. 그래서 자, 끝까지 삼매만 들어있다 죽는 걸 최고로 중시하게 돼요. 근데 진짜는 어떻게 합니까? 지혜를 얻어내요. 얕은 선정에서도 지혜를 하나 얻어내버리면 그 선정이 더 훌륭합니다. 하나님을 좀 더 이해했고 그걸로 인해 자기 삶이 바뀌어버려요. 알면 바뀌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아시면 됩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천하의 연고에 느껴 통하다는 건 그겁니다. 그러게 되면요. 자, 이런 분과학은 뭐라고 할까? 이건 분과라고 안 하고요.
통이죠. 우주를 통으로 이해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과학이라고 안 부르고 철학이라고 부르는데 재밌는 건요. 철학이라고 부르는 이름이 더 재밌어요. 요즘은 이제 철학이라고 하는데 예전에도 철을 썼습니다. 철인이란 말을 썼으니까요. 공자님도. 철인이 죽는구나 막 이런 말 하셨거든요. 무너지는구나. 철은요. 여기에 나무 목자 두 개입니다. 여기 도끼 근자예요. 옛날 글자로 보면. 나무를 도끼로 콕 찍어서 쪼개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말을 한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하나하나 분석해서 정확히 말을 해요. 오히려 철인은요. 모든 인간 삶에 대한 전반적 분과에 대해서 할 말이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정확히 설명할 수 있다. 분과의 전공자는 아니지만 신을 알다 보니까 내가 정치학을 전공하진 않았지만 정치는 인간의 본성을 알기 때문에 정치는 어떤 방향에서 해야 된다. 왜 보십시오. 사람이 모여서 정치를 하면 정치라는 게 근원은 뭐겠습니까? 왜 정치가 일어나겠습니까? 인간들끼리 원래 인간 안에 인의예지의 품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이면요. 인, 공감하게 돼 있고 예, 예절 따지게 돼 있고 의, 정의 따지게 돼 있고 그러니까 법을 어기면 처벌하고 싶게 돼 있고 지, 서로 자명한 얘기, 옳고 그른 걸 분간해서 학문을 만들게 돼 있어요. 인간 안에 이 본성이 있으니까 모든 인간 안에 정의의 이데아가 있으니까 법률이 나오고요. 예의 이데아가 있으니까 문화가 에티켓이 나오고 공감, 인의 이데아가 있으니까 사회가 형성이 되고 지혜의 이데아가 있으니까 학문이 이루어지는구나. 이걸 알기 때문에 모든 분과가 거기서 나왔다는 걸 압니다. 양심과 그 참나 자리에서요. 신에서. 그러니까 오히려 설명을 더 잘해요. 그러니까 도마복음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한 말입니다. 우주 모든 걸 알아도 하나를 모르면 다 모르는 것이다. 이 얘기가 이해되세요? 아니, 다 모르는 건 아니지 않나? 난 분명히 지금 과학을 아는데. 나 내 분야에서 내가 교수님이고 전공자인데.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 얘기가. 뿌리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한 나무도 뿌리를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다 안다는 얘기가요. 어떤 숲에 가서 난 이 나무들 다 알아라고 해도 하나를 모른다는 게 그 모든 나무의 공통된 뿌리 하나를 모르면 사실은 그 존재에 대해서 정확히 모른다는 겁니다. 뿌리까지 알아야 그 존재잖아요. 이해되십니까? 뿌리까지 모르는, 그러니까 즉 우리는 모든 걸 안다고 해도 사실은 반쪽만 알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하나만 알면 그게 완성이 돼요. 그 뿌리는 하나니까. 만물의 뿌리는 하나니까요. 그렇죠? 여기 있는 만물, 여기 있는 만물, 여기 있는 만물 다 있어도 뿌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은 한 놈만 알면 모든 걸 알 수 있는 기반은 갖춰집니다. 이거 알았다고 다 아는 건 아닙니다. 하나를 알면 모든 걸 알 수 있는 토대가 되는데 모든 걸 알아도 이걸 모르면 모든 걸 다 반쪽으로 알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얘기가 이 얘기예요. 이것도 한번 알아두시고요.